국제사회를 바라보는 갑, 을의 관점이 나오고 있는데요. 갑은 뭐라고 하고 있냐면 대기 환경오염, 공기오염은 특정 국가만 문제가 아니라 인류 공동의 문제다. 평화적으로 뭘 해결해보자. 이런 좋은 얘기하는 애들은 자유주의적 관점 사람들이죠. 하지만 국가마다 자국의 산업 발전만을 중시한다. 자기 나라의 이익만을 우선시하는 애들이 분명히 있다는 걸 인식하는 거. 얘네가 바로 현실주의적 입장이죠. 그래서 분석해보면요. 국제사회가 힘의 논리에 의해 지배된다. 힘센 애가 국제사회를 지배한다. 이건 갑이 아니라 을, 현실주의적 관점에서 하는 얘기죠. 니은, 을은 국제사회가 보편적 가치를 추구한다고 본다. 이건 자유주의적 관점이죠. 을이 아니라 갑이에요. 디귿, 갑은 을과 달리 협력을 통한 문제 해결을 중시한다. 맞아요. 국가들이 다 이성적 존재고 협력을 통해 평화적으로 뭐가 해결될 수 있다고 보는 게 바로 자유주의적 관점이죠. 리을, 을, 현실주의적 관점은 갑과 달리 동맹을 통한 세력 균형이 자국의 안보를 보장한다고 본다. 맞아요. 을은 뭔가 동맹 이 정도로 안보를 유지해요. 너 나랑 안 싸울 거야? 우리나라 누가 쳐들어오면 도와줄 거야? 그럼 나도 너 도와줄게. 이렇게 뭔가 자국의 이익만을 위해서 동맹을 맺는 거죠. 근데 자유주의적 관점에서는 집단 안보를 해요. 다 같이 모여서 회의를 한다는 거죠. 이거는 뭔가 개별적인 동맹과는 좀 다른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자유주의 현실주의를 동맹과 집단 안보 이 두 가지 용어로도 구별할 수 있고 이 두 가지 특징을 또 기억을 해놔야 문제를 잘 풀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옳은 설명만을 고르면 디귿 리을이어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